왜 4,000원일까요, 사장님? 마이키링! 일단 한 개. 그 다음에 무슨 소리죠, 선생님? 야, 안에 있는 거 이거 모르겠습니다. 두 개. 이야. 저 하나 더 사겠습니다.
아, 나도 하나 더 할까?
이거?
어떡하지?
다 털고 싶다, 진심. 여기 짱구도 있음.
아니야, 두 개만 할래.
구매하실 상품을 스캔해 주세요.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. 카드를 회수해 주세요. 이용해 주셔서.
야호. 오케이. 12,000원 넣겠습니다.
어, 니 샀어? 나도 해야지, 그러면.
유후.
그러면 이거 내 이름으로 하면 되겠다.
저요.
응.
저 솔직히 포차코 가고 싶음.
안 돼! 포차코 내 거야.
아, 이거 가위 있어요. 아, 없나? 아, 필요 없네.
갈 필요 없어.
따라라라라라. <laughs> 너무 잘 뽑혀 진짜. 아, 어떡해.
봤어? 벌써 보여?
오, 시나모롤이야. 어, 귀여워. 짜잔. 일단 넣고. <laughs> 두 번째 알. 왜 안 뜨지?
CCTV로 보고 있겠다.
응.
누구야?
어?
중복만 아니면 돼.
어, 크로미다. 야, 나 잘 뽑았는데? 역도 쿠로미. 어, 포차코 갖고 싶은데.
제 포차코 나오면 달라야지. <laughs> 끝.
아니, 한 개 더 있어.
아, 맞다.
한 개 더 있어. 야, 나 너무 잘 뽑았는데?
근데 여기 캐릭터 뭐 다 거기서 거기서 귀여우니까.
마지막은 최고의 소비. 와!
왜 저래?
아, 미친. 아, 대박.
끝.
네. 아, 제발.
제발 마이멜로디라.
마이멜로디 하나만.
제발 마이멜로디라. 제발 마이멜로디라.
아, 긴장해서 안 까지.
제발. 근데 마이멜로디 나올 것 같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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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멜로디다. 마이멜로디다. 어? 농구공이 보인데?
이 친구 나왔어.
안녕. <laughs>
<laughs> 아, 아쉽네.